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139편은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 안에서 신비하게 지어진 나를 고백하는 그러한 시편입니다. 창조주를 이해하는 방식이 우리가 물론 세상을 보면서도 가능합니다. 세상의 자연과 만드신 모든 기이한 것들을 보면서도 가능하지만 오늘 말씀의 이 특별히 후반부 중심에는 내 자신, 나를 보면서 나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깨닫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신앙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만드신 것만이 아니라 나를 만드셨다라는 것, 나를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조성하셨다는 것이, 이것이 바로 오늘 시편 저자의 고백입니다. 우리 신학적으로 제가 길게 말할 것은 없지만 우리 Reformed Theology라고 하는 우리 개혁 신앙에 많은 영향을 끼친 이 바르트 같은 신학자는 자연 신학을 사실 거부했습니다. 이 바르트는 말씀 신학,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게 되기 때문에 자연 신학을 거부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창조하신 창조 세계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특별히 말씀 가운데 우리가 사모하는 말씀은 우리가 아무리 멀리 멀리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곳에서도 만나 주시고 그곳에서도 우리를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고백이죠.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 나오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기 제시되는 하나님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크신 하나님. 내가 아무리 멀리 가도 여전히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다는 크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크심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나는 정말 작고 연약한 존재이지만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크고 놀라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은혜 속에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크심을 아는 것이 신앙입니다. 나의 작음만 보면 넘어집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나는 비천하고, 나는 많이 배우지도 못했고, 나는 돈도 많이 못 벌고, 나는 인물도 그렇게 좋지 않고, 그거는 나만 보는 신앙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크고 놀라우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겸손이라는 것이 그저 굽신거리고 나를 비천하게 여기는 것이 겸손이 아니지 않습니까? 겸손은 나보다 남을 귀하게 여겨주는 것이 겸손이고, 신앙에 있어서도 겸손한 신앙은 나를 그냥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비천하고 그렇게만 끝내면 <clears throat> 그건 결코 좋은 신앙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정말로 겸손한 하나님을 기억하는 신앙은 하나님이 놀랍고 크신 분임을 고백하는 신앙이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크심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이 크시니까요. 하나님이 위대하시니까요. 하나님이 창조주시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합니다. 여러분, 믿음을 갖고 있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교회는 다니고 있고 예배는 드리지만 하나님이 새로운 일을, 놀라운 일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런데 동시에 오늘 시편 저자는 이 작고 미천한 내가 하나님의 기묘하고 놀라운 창조물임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이렇게 추적해 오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추적하시는 분이에요. 우리를 버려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길 잃어버린 양을 찾아오시는 목자처럼 추적하시는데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주께서 주의 손길이 나를 붙잡아 주시는 것은 내가 하나님이 만드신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내가 하나님의 딸이라는 것, 그것이 내가 잘 나갈 때만, 세상에서 건강할 때만, 젊을 때만, 쓸만할 때만이 아니라 내가 아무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을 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창조하신 분이시고 나는 하나님의 창조물이라는 것이 그것이 우리 신앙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즘에 우리나라가 드라마를 엄청 많이 만들고 그 가운데 유명한 드라마도 있는데, 여러분 드라마 잘 안 보시겠지만 제가 어제 아내와 함께 드라마를 한 편을 앞에 한 몇십 분을 봤어요. 재미있더라고요. 이게 엄마 친구 아들? 혹시 그런 드라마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엄친아잖아요. 엄마 친구 아들.
뭐 되게 정신없게 나오는데 드라마 설정이 이래요. 여자 친구도 있는데 각각 자녀들을 뒀는데 자기 내 아들이 최고다, 내 딸이 최고다 이러면서 막 말싸움이 붙습니다. 들어보니까 어떤 아줌마 아들은 건축가인데 우리나라의 뭐 중요한 건축상은 다 휩쓸고 잘생기고 멋지고 총각이에요. 근데 거기에 못지않은 딸을 가진 아줌마가 있어요. 그 아줌마는 자기 딸 자랑하느라 또 미국에 유학을 일찍 가서 좋은 대학을 나오고 거기서 세계 최고의 회사에 들어가서 거기서 아주 잘 나가는 딸이에요. 둘이 막 자기 아들 딸 자랑하느라 싸웠어요. 근데 아들 딸도 서로, 너무 드라마에 빠지듯이 듣고 계시는데 아들 딸도 서로 알고 지내는 사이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상황이 바뀝니다. 어느 날 이 미국에서 잘 나가던 딸이 회사에서 잘렸어요. 그리고 아마 제가 드라마를 잘 모르는데 파혼도 했나? 뭐 그래서 한국으로 들어오는 설정이에요. 그래서 이 딸이 한국에 들어오는데 몰래 들어와요. 부끄럽고 뭐 엄마 아빠한테 그거 말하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러면서 아주 뭐 엄마 아빠 만나는 게 힘든 상황 속에서 이 엄친아 아들과 우연히 만나고 그런 데까지 이제 거기까지만 봤어요. 어떻게 그 다음엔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그 부모님 만나기 힘들어하는 그 딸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물론 딸은 굉장히 부끄럽고 마음이 괴롭고 그런 상황이겠지만, 여러분 진짜 부모님이라면 내 딸이 뭐 파혼하든 직장에서 잘리든 그런 일을 당하면 더 마음 아파서 더 두 팔 벌려 반겨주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비참해 보인다고 해서 비참한 존재가 아닙니다. 내가 너무 어려운 일을 당해서 부끄럽고 괴롭지만 하나님 앞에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를 볼 때 내 생각으로만 봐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를 볼 수 있는 믿음 가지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거대한 우주를 만드셨지만 동시에 가장 작고 연약한 나도 만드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창조의 신비함은 바로 그런 것에 있습니다. 우주를, 거대한 별을, 해를 상상도 못하는 사이즈의 그런 것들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이 작은 식물도 동물도 만드셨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의 시편 저자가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말하는 걸 보면 우리 한 명 한 명 얼마나 깊은 애정과 사랑을 갖고 만드셨는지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어떤 기계적인 묘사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공장에서 만들어서 툭툭툭 찍어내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요만큼은 쓸모없는 사람. 여러분 그런 거 있죠. 이렇게 장기를 떠도 앞에 이렇게 졸 둘 때 졸을 보는 마음과 마와 포 이런 거 보는 마음이 다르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야, 조를 좀 만들자. 그래서 한 조를 한 80% 만들고 야, 마도 몇 명 만들자, 포도 몇 명 만들자. 그래서 막 우리를 구별하셔서 만드실까요? 저는 한 명 한 명을 하나님께서 인격적으로 만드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한 명을 누가 되셨든 아무리 미천한 존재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격적으로 만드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만약에 인격적으로 만드셨다면 나도 나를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도 나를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귀하니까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래서 창조주 신앙으로 살면 정신이 건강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하는 사람은 정신이 건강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사랑하는 방법을 왜곡되게 해석해서 뭐 좋은 거 나한테 해주면 그게 나를 사랑하는 것인 줄 알아요. 아침에 뭐 인삼물 마셔라. 나를 사랑하니까 인삼물 마셔야지. 홍삼 마셔야지. 비타민 먹어줘야지. 화장 많이 해야지. 이러다가 나를 사랑하는 것이 나를 그냥 기쁘게 하는 것으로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 나를 복되게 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잘 이거는 여러분 분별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나를 사랑한다는 것은 나를 복되게 하는 것을 취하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많은 이 시대 사람들이 나를 기쁘게 하는 것에만 초점을 맞춥니다. 그런데 나를 기쁘게 하다가 술에 중독되는 것이고 마약에 중독되는 것이고 잘못된 길로 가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나를 사랑한다면 방에 갇혀서 몇 년 동안 게임만 하면서 과자와 초콜릿과 콜라만 마시는 삶을 살지는 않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나를 건강하게 합니다. 할렐루야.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기 때문에 나를 복되게 만들어 가는 것.
내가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거기까지 쫓아오신 하나님의 손길을 믿고 나를 특별하게 만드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나를 돌볼 줄 아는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아무렇게나 아무거나 먹고 아무 약이나 먹고 아무 사람이나 만나서 막 살지 않습니다. 제가 요즘에 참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젊은이들만 보면은 걱정이 없는데 이 세상에 돌아가는 일들을 보면 저는 세대가 굉장히 젊어질수록 사고도 더 좋아질 줄 알았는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더 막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얼마나 막 사는 인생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화장을 많이 한다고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아, 나는 예쁘니까 화장을 많이 하고 나를 막 고치고 막 수술을 많이 하고 뭘 많이 해서 그런 것도 아닙니다. 더 아름답게 만드는 노력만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존재가 창조주의 손에 있기 때문에, 창조주의 계획 속에 내 삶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신뢰하고 나를 귀하게 여길 줄 아는 믿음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존감이라는 게 있죠, 여러분. 자존감. 자존심이 아니라 자존감입니다. 자존심은 맨날 싸우기만 하고 괴롭기만 한 게 자존심입니다. 그러나 자존감이 높으면 그 사람은 건강한 마음을 갖고 살게 됩니다. 남이 뭐라고 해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요. 사람들의 말에 이렇게 저렇게 휩쓸리지 않습니다. 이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의 특징인데, 어떤 유명한 경제 유튜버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로 자존감이 높다라고 했습니다. 우린 자존감이 높아야 합니다. 자존감이 높다는 말은 나를 사랑한다는 말이고, 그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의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닙니다. 내가 잘나서가 아니죠. 잘난 척하는 건 자존심이에요. 우린 잘난 게 아닙니다. 우린 남들보다 뭐 훌륭하다는 말도 아니에요. 지고는 못 사는 그런 것도 아닙니다. 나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귀한 거예요. 그게 자존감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어느 학교에 가도 나는 귀한 거예요. 여러분, 너무 막 사람을 성적순으로 그냥 괄시하고 무시하면 안 됩니다. 대학교 어디 나왔든지 우린 다 귀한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직장 어디 다니냐에 따라서 이 사람은 높여주고, 그래서 교회가 너무 그런 걸로 사람을 차별하면 그거는 하나님 창조주 신앙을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 보면 절대로 좋은 대학 나온 순으로 쓰임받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좀 더 공부 많이 하고 열심히 하고 똑똑해서 좋은 대학 갈 수도 있고 좋은 직업 가질 수도 있지만 우리 모두가 여전히 하나님의 창조물임은 변하지 않습니다. 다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만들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건강한 마음을 갖고 나를 사랑하고 나를 복되게 하는 존재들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를 사랑하면 또한 감사하게 됩니다. 제가 어느 날 여러분 눈에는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이제 흰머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좀 전 좋더라고요. 흰머리가 드디어 나오는구나. 그래서 일부러 제가 약간 좀 보이게 빼놓기도 해요. 우리 목사는 좀 나이가 들어 보여야 되거든요. 그리고 원래 제 이마에 선이 한 요 정도 있었는데 이제는 많이 빠져가지고 뒤로 후퇴를 많이 했습니다. 저희 집이 이마가 좀 넓은 편이에요. 그러면서 제가 아, 이제 올 게 오는구나, 올 게 오는구나, 언젠간 올 거 아니에요? 올 게 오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주름은 제가 원래 좀 있어요. 저한테 누가 아, 목사님 좀 보톡스 좀 맞으라고, 여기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할 때마다 주름이 너무 진다고. 저는 뭐 지금 당장 맞을 생각은 맞을 수 있고 뭐 안 맞을 수 있고 그런 거 중요한 겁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저는 보톡스 맞고 안 맞고를 갖고 신학적으로 논쟁할 건 없다고 생각해요. 그 신앙적으로도 논쟁할 게 없어요. 맞고 싶으면 맞고요, 안 맞고 싶으면 안 맞고, 그거 갖고 뭐 맞으면 뭐 지옥 간다, 뭐 또 안 맞은 사람들은 너만 잘났냐, 뭐 이렇게 싸울 건 없습니다. 그러나 이건 분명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나이를 먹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 속에 있는 겁니다. 창조의 섭리 속에 있는 거예요. 나이를 먹는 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가는 겁니다. 결국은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면 영원히 팽팽하게 살 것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게 주신 지금 이 시간의 삶을 감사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감사하는 삶은 내게 주신 하나님의 뜻을 잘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내가 막 되게 잘생겨서 감사한 게 아니에요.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 그냥 감사하는 겁니다. 나이 들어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20살에 나도 감사해야 되고 60살에 나도 감사해야 합니다. 20살에는 감사하고 그러면 60살에는 이제는 더 이상 감사할 게 없겠습니까? 내 인생 끝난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처럼 뛰지 못해도 감사한 것이고, 젊으면 젊은 대로 감사한 것이고, 나이 있으면 있는 대로 감사하신 것이고, 내게 주신 시간을 감사하게 사는 것, 그것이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아이들에게 사랑한다고 말하지 않고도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25가지 방법이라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여기는 단순하게 간지럽히기, 아이들 그것만 해도 아빠가 나를 사랑하는구나 느낀다는 거죠. 물론 10분 동안 간지럽히고 있으면 사랑이 아니라 고문입니다. 책 읽어주기, 안아주기, 귀 기울여주기, 이게 다 사랑의 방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꼭 I love you 해야지만 I love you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책만 읽어줘도 그게 I love you가 된다는 말이에요. 좀 더 복잡한 방법 중에는 하루를 시간을 내어서 온종일 그 아이에게 집중해주기 같은 그러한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나를 사랑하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날마다 아침에 샤워하고 거울 보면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이렇게 꼭 말하지 않아도 너를 사랑해, 그런 말 안 해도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감사하면 나를 사랑하는 겁니다. 감사하면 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나를 귀하게 보면, 나를 좋게 보면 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만드신 존재로서 나를 좋게 보면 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드신 여러분을, 자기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랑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